공포의 사십칠 초소 하편입니다. 암 이야기에 이어서 우리는 초소 밖으로 살짝 삐져나온 군아빠를 보고 놀래서 달려갔습니다. 선임이 죽은 건지 기절한 건지 자는 건지 구분하기 힘들더군요. 우선 소처장이 발을 냅다 차면서 "야! 얼른 안 일어나 이 씨발 새끼야! 이 새끼들 기합 쳐 빠져가지고 다 미쳤나 이것들이." 소처장이 화가 머리끝까지 났나 봅니다. 와, 뒤졌네. 그래서 선임은 벌떡 일어나더니 약간 겁에 질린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소처장이 선임을 다그쳐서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니 얘기를 시작하는데, 우리 셋이서 이상한 일을 겪는 동안 이 선임은 혼자 초소에 남아 심장마비 걸릴 뻔한 일을 겪었던 겁니다. 이 밑으로는 그 선임한테 들은 이야기. 선임의 말로는 멀리 숲풀 쪽에서 우리를 오고 있, 우리들이 오고 있었답니다. 후레쉬를 우리 자기 쪽으로 비추고 있어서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네 명이었으니 인원수도 맞고 올 때까지 기다렸는데 오다 갑자기 후레쉬를 끄더라는 겁니다. 근데 분명히 금방 와야 할 사람들이 안 보인다는 겁니다. 밝은 빛을 보다가 갑자기 어두워져서 안 보이나 싶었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코앞에서 걸어오던 사람들이 안 온다는 겁니다. 아시죠? 어두울 때 후레쉬를 보고 있다가 갑자기 꺼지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순간 너무 이상한 생각이 들었고 혼자 남아있다는 생각에 소름이 쫙 돋고 너무 음산한 기분이 들더라는 그렇다는 겁니다. 그런데 진입로 쪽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뭔가 질질 끌면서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는데 약간 축축한 기분? 그러니까 옷이 너무 젖어서 출탁출탁 하는 소리? 그런 소리와 함께 들리는데 점점 다가오는데 온몸에 공포가 뻣뻣이 굳어서 후레쉬조차 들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눈앞에는 아무것도 안 보이고 소리만 계속 하면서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바로 앞에서 소리가 멈췄고 잠시 동안 조용해지는 겁니다. 그 자세를 몇 번이나 가만히 있었는지 모릅니다. 몸이 가위에 눌린 것처럼 빳빳이 굳어서 움직여지지도 않았고 알 수 없는 소리에 공포로 온몸에 소름만 돋고 눈도 바로 앞에서만 응시할 수밖에 없었답니다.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리면 누군가 갑자기 덮쳐버리거나 고개를 돌리며 눈앞에 그게 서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공포로 휩싸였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다시 뭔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리더니 어둠 속에서 하얀 손이 뻗쳐나와 발목을 덥석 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엄청난 힘으로 꽉 쥐고 당겼는데 사람을 끌고 가기 위해 당기는 게 아니라 자기의 몸을 사람 쪽으로 당기기 위해서 끌어오는 거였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그러면서 천천히 나무 그늘에 가린 몸을 보였는데 손은 너무 하얗고 머리는 없었는데 마침 머리가 그 자리에 있는 것처럼 고개를 들고 있더랍니다. 순간 심장이 멈춘 줄 알았답니다. 그런데 너무 무서우면서도 우리들이 원망스럽답니다. 왜 이렇게 빨리 안 온지라고. 순간 그 공포와 원망이 분노로 바뀌면서 몸에 스위치가 켜진 것처럼 움직여져서 왼쪽 발을 들어 오른쪽 발목을 잡고 있던 손을 마구 밟았답니다. 그러면서 씨야 씨야 죽어 죽어 하면서 손이고 얼굴이고 마구 밟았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는 겁니다. 무섭기도 하고 너무 다급한 마음에 소초에 연락하려고 소, 초소 안쪽으로 고개를 돌렸는데 초소 안에는 막 아까 마구 밟히던 몸의 주인인 듯한 하얀 얼굴의 여자 머리가 삼 일이 대신에 받침대에 놓여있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극한의 공포에 자기도 모르게 의식을 잃었는데 그 얼굴이 너무나도 생생하게 기억난다는 겁니다. 기다리라고 말하기 쪽팔린다고 <laughs> 무표정한 얼굴로 눈빛만 살아있는 채로 자기만 응시하고 있었다, 있었다고 합니다. 바로 이런 모습으로 말이죠. 순간 갑자기 눈앞이 어두워졌고 일어나 보니 우리가 깨우고 있었던 겁니다. 소초장은 이야기를 듣고 열이 뻗쳤나 봅니다. 결국 우리는 군기가 빠졌다는 이유로 소초에 돌아오자마자 조그마한 소초 연병장에서 소초장에 의해 몇 시간 동안 기합을 받았습니다. 뭐 원산 폭격, 깍지 끼고 엎드려 뻗쳐 한강대교 어깨 동무하고 앉았다 일어났다 이백 회 등 얼마나 기합이 빠졌으면 그 상황도 못 이겨내냐고. 그놈들을 잡아조지는지는 못하고 자꾸 그런 상황에 처해지는 우리가 원망스럽게도 했나 봅니다. 아 그럼 네가 잡아보던가. 산소에 갔을 때 이상한 할아버지 다 보고 있는데 아무것도 못했으면서. 아무튼 우리는 근무 철수 후 잠도 자지 못하고 계속 구르다가 아닌 새벽에 샤워를 좀 한 후 침상에 들어간 게 다섯 시쯤, 총기상이 여섯 시 반. 총기상 십오 분 전을 부르니까 실제로 잘 수 있는 시간은 한 시간 십오 분 정도밖에 안 됐는데 기압이 너무 많이 받아 몸이 너무 피곤했는지 우리는 침상에 들어가자마자 골아 떨어졌습니다. 다행히 해안방어 때는 근무자를 위해 오침이 있었으니 세상 모르게 잠들었다가 점심때쯤에 깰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전 근무자인 선임이 소초장에서 드롭킥을 맞는 선임, 아무튼 그 선임이 다른 사람을 보고 이상한 일이 있었고 소초장이 미친 짓에 시달리느라 피곤할 거라고. 참고로 이 사람들은 우리가 기합을 받고 있을 때 철수했습니다. 우리를 깨우지 말라고 얘기를 해둬서 덕분에 피곤함을 달랠 수가 있었습니다.
그 선임도 자기가 막내를 찾으러 숲을 헤치고 돌아다닐 때 발목을 잡던 누군가가 초소에 나타난 그 하얀 손의 귀신과 동일 인물일 거라고 짐, 짐작을 했었나 봅니다. 다만 초소에서 그 얘기를 듣고 또 나타날까봐 제대로 근무를 설 수가 없었다고 제오 장 근무자들을 살짝 갈구던 게 기억나네요. 야! 너 때문에 씨발 근무 설 때 집중이 안 됐잖아. 아무튼 들은 이야기지만 다시는 그 초소에 들어가기 싫을 정도였습니다. 그렇지만 병들이 어쩔 수 있나요. 까라면 까야지. 앞으로도 계속 그 초소에 근무를 설 수밖에 없었습니다.